배우자를 위한 기도, 기다림과 기도의 끝에 만난 사람. 2000년도에 저는 20대 중반의 나이에 일본 유학을 떠났습니다. 외롭고 낯선 땅에서 지내던 그 시절, 친오빠를 통해 한 교회 오빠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동생도 귀국했어? 소개해 줄게. 그 말은 가볍게 들렸지만, 제 마음 어딘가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일까? 라는 생각을 조용히 남겼습니다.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오자. 정말로 친오빠가 그 교회 오빠를 만나보라고 말했습니다. 약속이 잡혀가던 그때, 저는 갑자기 구한화사, 안면마비, 가 찾아와, 얼굴의 절반이 움직이지 않는 충격적인 상황을 맞았습니다. 소개팅. 연애. 결혼. 그 모든 것이 나와는 먼 이야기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근사한 레스토랑이 아니라 병실에서 마주해야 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하나님, 왜 지금입니까? 왜 하필 지금 이런 병을 허락하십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대답 대신 시간과 기다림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아픈 동안 하나님은 제 영혼을 다듬으셨고 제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집중 치료가 끝나고 100일쯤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30대 중반이라 결혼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은 7년이라는 시간조차 흐트러뜨리지 않을 만큼 단단한 인연이었습니다. 처음 만나고 서로 느꼈습니다. 아, 기도해오던 바로 그 사람이구나. 그리고 첫 만남 후 100일 만에 결혼이라는 하나님의 속도전 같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길었지만 하나님의 타이밍은 완벽했습니다. 주님, 제 삶의 길 위에 한 사람을 예비하시고 그와 나를 만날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0년이라는 시간이 막힘처럼 보였지만 주님은 그 시간을 준비의 시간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제가 약할 때 강함을 보이시고, 제가 흔들릴 때 주님은 배우자 될 사람을 정직하게, 신실하게 제 곁으로 인도해 오셨습니다. 주님, 부부라는 이름 아래, 이제 우리가 서로의 기도 제목이 되게 하시고, 서로의 피난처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품게 하소서, 우리의 만남이 기적이었다면, 우리의 결혼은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는, 주님께서 지키시는 약속입니다. 앞으로의 시간 속에서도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10년의 기다림보다 더 깊은 사랑으로 서로를 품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는 느려 보일 때가 있지만, 그 시간 안에는 언제나 뜻과 준비와 회복이 있습니다. 기다림의 끝에서 만난 사람, 치유 뒤에 찾아온 사랑, 그리고 100일 만에 이루어진 결혼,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만남과 은혜가 오늘도 조용히 다가오고 있음을 믿습니다.